며칠 뒤에 예수님께서 카파르나움으로 들어가셨다. 그분께서 집에 계시다는 소문이 퍼지자 문 앞까지 빈자리가 없을 만큼 많은 사람이 모여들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복음 말씀을 전하셨다. 그때 사람들이 어떤 중풍병자를 그분께 데리고 왔다. 그 병자는 네 사람이 들것에 들고 있었는데 군중 때문에 그분께 가까이 데려갈 수가 없었다. 그래서 그분께서 계신 자리에 지붕을 벗기고 구멍을 내어 중풍병자가 누워있는 들것을 달아 내려 보냈다. 예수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셨다. 얘야, 너는 죄를 용서받았다. 율법학자 몇 사람이 거기에 앉아 있다가 마음속으로 의아하게 생각하였다. 이자가 어떻게 저런 말을 할 수 있단 말인가? 하느님을 모독하는군. 하느님 한 분 외에 누가 죄를 용서할 수 있단 말인가? 예수님께서는 곧바로 그들이 속으로 의아하게 생각하는 것을 당신 영으로 아시고 말씀하셨다. 너희는 어찌하여 마음속으로 의아하게 생각하느냐? 중풍병자에게 너는 죄를 용서받았다 하고 말하는 것과 일어나 네 들것을 가지고 걸어가라 하고 말하는 것 가운데에서 어느 쪽이 더 쉬우냐? 이제 사람의 아들이 땅에서 죄를 용서하는 권한을 가지고 있음을 너희가 알게 해주겠다. 그러고 나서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너에게 말한다. 일어나 들것을 들고 집으로 돌아가거라. 그러자 그는 일어나 곧바로 들것을 가지고 모든 사람이 보는 앞에서 밖으로 걸어 나갔다. 이에 모든 사람이 크게 놀라 하느님을 찬양하며 말하였다. 이런 일은 일찍이 본 적이 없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자리에 앉으십시오.
참 예수님, 카파르나움에는 베드로가 살던 집이 있었습니다. 베드로는 원래 벳사이다 출신이었지만 결혼을 해서 카파르나움으로 옮겨와서 살았던 것 같습니다. 카파르나움에서 베드로가 살았던 집이 베드로 자신의 집인지 처갓집인지 분명히 알 수는 없지만 아무튼 따로 머물 곳이 없던 예수님께서는 이 집에서 음식을 먹고 주무실 때가 많았습니다. 오늘도 예수님께서 그 집에 계시는데 수많은 사람들이 소문을 듣고 그 집으로 모여들었습니다. 그때 어떤 사람들이 중풍병자를 들것에 실어 왔습니다. 군중 때문에 도저히 예수님께 병자를 데려갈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그들은 분명히 군중들에게 조금만 비켜달라고 요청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군중들은 아무도 중풍병자가 예수님 앞까지 갈 수 있도록 길을 내어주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우리 인간의 이기적인 마음들이 잘 드러납니다. 내가 먼저 병이 낫고 내가 먼저 잘 돼야지. 남이 나보다 먼저 병이 낫고 남이 나보다 잘 되지 않기를 바라는 이기적이고 닫힌 마음이 드러납니다. 요한복음 오 장을 보면 벳자타 못가의 한 병자는 무려 삼십팔 년 동안이나 거기에 누워 있어야 했는데, 왜냐하면 거기에 찾아온 병자들 중에서 아무도 자기를 끌어서 연못물에 넣어주지 않고 자기들이 서로 먼저 물에 들어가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 사람들을 아무도 고쳐주지 않고 삼십팔 년 동안 누워있던 그 사람을 고쳐주셨습니다.
중풍병자를 데리고 온 사람들은 군중들의 닫혀진 마음 앞에서 상처를 받고 돌아설 수도 있었지만 그들은 예수님이라면 이 병자를 낫게 해 주시리라는 깊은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대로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집 뒤로 돌아가서 지붕으로 올라가 지붕을 벗겨내고 들것에 줄을 매달아서 중풍병자를 예수님 앞으로 내려보냈습니다. 이스라엘의 가옥 구조상으로 볼 때 지붕으로 올라가는 사다리가 집집마다 있었고 지붕에는 흔히 나무 막대기를 걸쳐놓고 나뭇가지나 갈대 같은 것을 덮어 놓았기 때문에 지붕에 올라가는 것도 그리 어려운 일은 아니었고 지붕을 벗기는 일도 그리 어려운 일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중풍병자 한 사람을 눕힌 들것을 들고 그렇게 한다는 것은 보통 힘겨운 일이 아닙니다. 그 중풍병자에 대한 사랑의 마음과 예수님이 병을 낫게 해 주시리라는 깊은 믿음이 없이는 결코 할 수 없는 행동이었습니다. 그들의 이 믿음 때문에 예수님께서 중풍병자를 낫게 해 주셨습니다. 보통 때 같으면 예수님은 아픈 그 사람의 믿음을 확인해 보시는데 오늘의 경우는 중풍병자의 믿음과는 아무런 상관없이 중풍병자를 데리고 온 그 네 사람의 믿음을 보시고 예수님께서 병을 고쳐주신 것입니다. 이것은 곧 우리가 다른 사람을 위해서 믿음을 가지고 간절히 청할 때 하느님께서 우리의 그 청원을 들어주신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어떤 사람이 믿음이 부족하고 심지어 믿음이 아예 없다고 할지라도 믿음이 깊은 누군가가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한다면 기도한 대로 하느님께서 들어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인들은 그런 마음으로 신앙생활을 해야 합니다. 나만 잘 되고 나만 하느님께 은총을 받아야 하는 이기적이고 닫힌 마음이 아니라 다른 사람이 잘 되고 다른 사람이 하느님께 은총을 받도록 기도하는 사람이야말로 진짜 신앙인입니다.